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문학상담을 운영하는 문학평론가 오홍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책 읽기의 즐거움 13번째 시간으로 나카자와 신이치의 곰에서 왕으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국가의 탄생을 다루고 있는 이 책에서 지은이는 신화적 사고에 근거한 대칭성 사회가 왕에게 권력이 집중되는 국가체제로 바뀌는 과정을 다양한 사례를 통해 펼쳐내고 있습니다. 그는 세계의 대칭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려 했던 신화적 사회의 내부로부터 국가라는 체제가 탄생하게 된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2001년 9월 11일 미국에서 일어난 9.11 사건에서 불거진 문명 야만의 대립을 지은이는 신화적 사고로 되돌려 바라봅니다. 신화적 사고로 본다면 현대사회는 야만을 내포하고 있는 사회입니다. 구제역에 걸린 소나 닭, 돼지를 살처분이라는 살벌한 이름으로 살육하는 사건에서 단적으로 드러나듯 현대사회는 문명을 가장한 야만을 버젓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문명 자체가 이미 야만에 물들어 있는 것입니다. 인용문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2001년 9월 11일에 뉴욕에서 일어난 사건과 광우병이나 구제역에 걸린 동물들에게 닥친 비극적인 상황은 결국 서로 깊은 관성이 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야만을 자신의 내부에 끌어들임으로써 오늘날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증상을 가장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는 셈입니다. 이런 상황으로부터 탈출의 실마리를 찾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에 의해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계의 내부에 야만이 고정되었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신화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단순히 학문적인 흥미나 취미의 문제를 넘어 그야말로 현재와 직결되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대사회 내부에 스며들어 있는 야만에 대항하기 위해 지은이는 신화적 사고를 끌어들입니다. 신화적 사고는 인간과 동물을 대칭적인 관계로 바라봅니다. 대칭성은 인간과 동물을 동등한 관계로 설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세계에서는 인간이 동물이 될 수 있고 동물 또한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동물들은 그들의 마을이나 집으로 돌아가면 털가죽을 벗고 인간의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말을 합니다. 외출할 때는 또다시 동물의 털가죽을 뒤집어 쓰지만 그래도 인간의 마음의 변화 같은 건 충분히 이해합니다. 라는 말에 드러나는 대로 지은이는 현대인이 잃어버린 에콜로지 철학, 곧 생태계에 대한 배려의 마음을 신화시대에서 발견합니다.
이성을 중시하는 현대인들은 인간과 동물을 차별하지 않는 이 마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동물은 개발의 대상일 뿐 결코 인간과 동등한 존재가 아니라고 그들은 생각합니다. 구제역에 걸린 동물들을 인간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살처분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동물은 먹을거리가 안 되면 죽여야 할 대상이 되어버립니다. 신화시대를 산 사람들이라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야만이 이성을 드높이 선전하는 현대사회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우슈비츠에서는 600만 명의 유대인이 억울하게 살해당했고 권력자들의 이기심이 일으킨 두 차례의 세계대전으로 숱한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한국 사회만 해도 이념 대립의 결과로 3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전쟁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일어난 수많은 홀로코스트를 이성적인 현대인은 과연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지은이는 신화시대의 징표로 신석기시대 현생인류의 뇌에서 발생한 유동적 지성에 주목합니다. 유동적 지성은 은유와 환유와 같은 비유 능력을 의미합니다. 최초의 현생인류가 시나 음악으로서 서로 이야기했다는 루소의 견해에 기대어 지은이는 최초의 의식은 시를 감상하듯이 세계를 이해했다고 추측합니다. 시를 감상하는 마음은 세계를 하나의 전체로 바라봅니다. 인간은 인간이고 동물은 동물이다라는 분리의식을 넘어선 곳에 최초의 의식이 있습니다. 보들레르의 상징의 숲에 빗대어 표현되는 최초의 의식은 인간과 자연이 조응된 신화세계를 상정합니다. 이 책의 곳곳에 등장하는 동물들, 이를테면 곰이나 표범, 연어 등은 인간과 동물이 분리되지 않는 시대를 나타내는 상징으로 구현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인용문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곰 사냥이라는 행위 전체가 현실의 행위 레벨과 시적인 층과의 합주로 연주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현실에 일어나고 있는 것은 그저 단순한 곰 살해에 불과하지만 대칭성 사회의 사람들은 세계의 전체성 안으로 끌어들여서 곰 살해의 의미를 이해하고자 합니다. 신화적 사고에서의 전체성은 현대의 에콜로지에서 말하는 전체성과 동일한 것이 아닙니다. 에콜로지는 인간은 인간, 곰은 곰, 그 위에서 모두 모여 서로 공생하고 있다는 의미의 전체성이지만 대칭성 사회의 사람들은 인간과 곰을 비롯한 모든 동물들이 서로의 존재를 유동적으로 왕래할 수 있는 유동적인 생명의 레벨까지 내려가서 거기서 전체성을 사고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곰 사냥은 대칭성 사회의 본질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현실의 행위 레벨에서 곰사냥은 그저 곰살해에 불과하지만 시적인 층위에서 곰사냥은 인간과 자연의 공생이라는 전체성을 표현하는 사건과 의식으로 기술됩니다. 신화시대의 인간들은 사냥한 곰을 해체하는 과정에서 곰에게 최대한 배려를 합니다. 특히 해체를 할 때 잘못해서 뼈나 힘줄에 상처를 입혀서는 안 됩니다라고 지은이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해체된 곰은 털가죽을 벗고 순수한 영혼으로 돌아가는 중대한 전환점에 놓여 있습니다.
죽은 곰의 영혼이 어떤 마음으로 돌아가느냐에 따라 다음 시기에 곰을 다시 잡을 수 있느냐가 결정됩니다. 곧 이 시대의 인류는 곰 사냥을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곰 자연에게 선물받는 일로 이해했습니다. 자연이 준 선물을 함부로 할 수는 없지 않을까요? 곰에 대한 세심한 배려는 사냥 무기를 사용할 때도 나타납니다. 돌로 된 화살촉을 제외한 신식 무기에 대해 그들은 의욕의 눈길을 보냈습니다. 굴 속에서 잠든 곰을 죽이는 일은 엄격히 금지되었는데 동물이 지금 자신에게 가해지고 있는 공격을 납득해 주어서 서로의 양해하에 죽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신화세계를 형성한 대칭구조는 인간이 칼이라는 도구 기술을 사용하면서 무너집니다. 일단 대칭성이 무너지면 인간은 자연으로부터 일방으로 빼앗기만 하는 착취자가 되고 맙니다. 라고 지은이는 주장합니다. 기술, 곧 일방적인 폭력을 사용하는 인간에게 동물은 더 이상 정감 어린 시선을 보내지 않습니다. 인간과 자연의 대칭성이 무너진 자리에는 난폭한 살해만이 남습니다. 지은이는 하이데거의 기술론에 근거하여 테크네, 즉 기술을 설명합니다. 테크네는 자연 속에 숨어있는 풍부한 어떤 것을 도발에 의해 일으켜 세운 다음 밖으로 끌어내려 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자발적이며 증여의 성격이 강한 포이에시스, 달리 말하면 시적 층위와는 다르게 테크네는 도발적이고 교환적인 성격이 강합니다. 인류가 과학의 힘으로 자연에 행한 그 무수한 폭력들을 생각해 보세요. 세 번째 인용문 읽어보겠습니다. 어쩌다가 대뇌를 특수하게 발달시켜서 기술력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 하더라도 단지 기술력 때문에 우주 안에서 인간의 위치를 변화시켜서는 안 된다고 인디언들은 생각했습니다. 만약 인간이 동물에 대해 압도적인 우위에 서서 비대칭적인 관계를 확립해버리면 잠시는 동물이든 뭐든 자연의 부를 얼마든지 간단히 손에 넣을 수 있을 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무지막지한 인간의 행동에 화가 난 자연은 인간에 대한 호의를 잃어 다시는 인간에게 풍요로운 부를 보내주지 않을 게 틀림없다고 인디언들은 생각했던 겁니다. 기술력은 인간을 자연보다 우위에 서게 만듭니다. 대칭성이 무너진 자리를 비대칭적인 관계가 대신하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에 대한 자연의 우위가 사라질 거라고 인디언들은 생각했습니다. 기술력으로 인간은 한순간 자연의 부를 더 많이 얻게 되겠지만 결과적으로 자연과 대립할 수밖에 없다는 걸 그들은 직관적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신화시대의 인간들은 권력이 한 사람에게 집중되는 걸 경계했습니다. 수렵의 계절인 여름에는 수장이 행정 업무를 총괄했습니다.
자연이 지배하는 계절인 겨울에는 비밀결사의 리더가 무리를 이끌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장군이 지휘권을 잡았고 예언자인 샤먼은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으로 사회 권력을 분담했습니다. 지은이는 국가를 갖지 않은 사회의 과도기적 형태라는 말로 신화시대의 사회를 규정합니다. 대칭성이 살아있는 한 이러한 권력 구도는 균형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국가라는 야만은 그러므로 이러한 대칭관계가 무너지는 자리에서 탄생합니다. 신화시대의 인간들은 권력 권능을 자연의 소유물로 간주했습니다. 식인과 같은 초월적인 존재는 자연 속에 깊숙이 파묻혀 있다가 겨울철이라는 특별한 시간에만 비밀 결사원의 몸을 통해 인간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것으로 이해했다는 얘기입니다. 대칭성 사회에서 권력은 사회의 균형을 유지하는 차원에서만 부분적으로 허용되었습니다. 권력 권능이 어떤 특별한 인간의 소유물로 인식되는 순간 대칭성 사회를 지탱하던 윤리구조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대칭성 사회에서는 수장, 장군, 비밀결사 리더, 샤먼 등으로 권력이 분산됩니다. 왕은 이렇게 분산된 권력을 한 곳에 모음으로써, 정확히 말하면 이 네 가지 권력을 한 몸에 체현함으로써 비로소 등장합니다. 신화세계의 대칭성이 무너진 자리에서 국가라는 비대칭적 세계가 탄생한 셈입니다. 네 번째 인용문 읽어보겠습니다. 야만은 여기서부터 발생합니다. 왕과 같은 존재를 허용한 순간부터 인간은 마치 힘의 비밀을 자연으로부터 빼앗기라도 한 듯이 그때까지 소중하게 여겨오던 경건한 마음가짐을 상실하고 동물이나 식물도 단지 인간의 필요를 위해 존재하는 대상으로만 보게 되겠지요. 그러자 자연은 개발과 연구와 보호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동물이나 식물의 가축화가 이루어집니다. 심지어는 곰마저도 더 이상 위대한 카무이가 아니라 위엄을 상실한 동물학상의 한 대상으로 왜소해지고 맙니다. 예전에는 동물의 특성으로 여겨졌던 탐욕이나 인색함이나 질투가 이제는 인간의 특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동안은 동물적 특성이 인간에게 나타나는 걸 문화가 억제해 왔는데 이종교배가 이루어진 이 세계 안에서는 오히려 인간의 독점물처럼 되어버립니다. 신화세계의 대칭성 문화는 문명으로 대치됩니다. 대칭성 문화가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지향한다면 비대칭적 문명은 자연을 개발과 연구와 보호의 대상으로 규정합니다. 자연 속에는 더 이상 신도 영혼도 없습니다. 자연은 인간의 풍요로운 삶을 위해 파괴해도 될 대상으로 변질되어 버립니다.
인간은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자연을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인간과 자연의 비대칭적 관계는 인간과 인간의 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문명과 야만이라는 비대칭적 사고구조는 사실 문명이라는 야만 속에서 벌어지는 인류의 타락을 예시하고 있습니다. 지은이는 야만을 낳은 건 바로 문명이라고 강조합니다. 국가가 야만을 박멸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라는 지은이의 주장은 이러한 비대칭성과 야만에 근거한 국가의 모습에 그 근거를 두고 있는 셈입니다. 지은이가 이 책의 종장에서 야생의 사고로서 불교에 주목하는 것은 이리 보면 당연한 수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지은이의 말을 따르면 불교는 국가 안에 국가에 맞서는 사회가 들어가 있는 그야말로 해체적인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불교의 핵심 사상인 공은 이 세계의 모든 걸 부정합니다. 세계에는 실체가 없고 그 세계를 파악하는 나도 없습니다. 이 입장에서 보면 국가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한편으로 지은이는 공사상에서 무한한 자비를 발견합니다. 공이란 고립되어 있는 것들 사이에 관계를 만들거나 살아있는 것들을 감싸서 전체성의 감각을 회복시키는 기능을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제 몸을 선물로 주는 곰자연과 불교의 보살을 일치시키는 사고 역시 이러한 맥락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은이는 현대사회의 야만을 극복하는 대안으로 여전히 야생의 사고라는 신화의 끈을 불교에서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